저는 벼락 도관 장막이요. 전 장막파 맹주기 때문에 쭉 밀고 갑니다. 아, 오늘 그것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격술사 장막 역장에 대한 오해와 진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천둥 도관 쓰면 하나는 못 쓰나요? 사실 천둥을 쓴다면 아무거나 써도 돼요. 이미 천둥을 쓴 순간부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꼴리는 거. 역장 전설 합성돼서 사파가 됐다. 하, 안타깝습니다. 지금은 156. 156이 맞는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제가 전격술사를 지금 하니까 그 관련된 질문들이 좀 있으셨는데, 제가 요거에 대해서, 자, 오늘은 일단 말 나온 김에 요걸 한번 얘기하려고 했는데, 전격술사 장막과 역장에 대한 오해와 진실, 요거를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하는 오해랑 아니면 이거는 진짜 그게 맞는 거랑 그걸 좀 제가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가장 먼저 얘기 나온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일단 장막 있죠. 장막에 추가타 5% 있죠. 이거 궁극기 때 못 쓰잖아요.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이거 어차피 궁극기 때는 버프 못 받는데? 아닙니다. 궁극기를 쓰면 플라즈마 망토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게 가장 큰 이제 비중이죠. 보면은 요 어디 갔냐, 장막의 각인 플라즈마 망토 스킬의 변화를 주고요. 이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스킬 추가타 확률과 급소 회피 확률이 증가한다. 그 다음에 급소 회피 시 번개 파장을 내뿜어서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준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라즈마 망토가 발동을 하면은 추가타 버프가 생기는 거죠. 근데 궁극기를 쓰잖아요. 그러면 딱 쓰는 순간 플라즈마 망토가 20stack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보여드릴게요. 좀 채우고 궁을 그냥 써보겠습니다. 지금 없어요. 궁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궁 딱 쓰면은 여기 플라즈마 망토. 저는 방금 플라즈마 망토를 쓰지 않고 요걸 썼는데 지금 유지가, 그러니까 요게 망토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궁극기를 쓰면은 플라즈마 망토가 생김. 이거는 뭐냐? 이게 무슨 의미냐? 즉 궁극기 때, 궁극기 폭딜 할 때 추가타 5%를 가져갈 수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요 이야기고요. 그래서 요 장막의 추가타 5% 이거는 궁극기 때 못 쓰지만 궁극기를 쓰면 플라즈마 망토가 생기기 때문에 요때 추가타 5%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때가 폭딜이라고 써놓은 이유는 궁극기 타이밍 때 전격술사 하신 분들은 스택 많이 채워가지고 쌓아가지고 궁극기 돌입해가지고 뭐 14stack, 16stack 쌓은 다음에 궁극기에서 완전히 폭딜을 넣는 그게 이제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때 추가타 5%를 가져가는 거는 상당히 유의미하다. 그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딜 사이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져갈 수 있고요. 여기서 요때가 메인 딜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우 유의미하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장막이 이 얘기 있습니다. 붙어서 싸워야 한다, 이 얘기 있거든요. 장막이 붙어서 싸워야 한다는 거는, 이거는 대답을 좀 해드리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무조건 붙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장막이 붙어서 싸워야 버프를 받잖아요 라고 얘기한 이게 있더라고요.
약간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의견 중에서 장막은 붙어서 싸워야 버프를 받잖아요. 이거 아닙니다. 장막이 붙어서 싸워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요 도관 있죠. 도관을 건 거를 이 플라즈마 망토 이 주변 전기 찌릿하는 걸로 단지 이거를 채우는 용도밖에 없어. 마나 채우기 위해서 도관 마나. 그러니까 붙어야 버프를 받는다 X, 붙어야 도관을 터트릴 수 있다 맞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붙으면 좋은 게 맞아요. 아싸리 맘 편하게 붙어서 싸운 게 좋은 건 맞습니다. 근데 거리는 어느 정도 되냐면 요 플라즈마 망토 거리가 한 어디 갔죠? 아, 6m. 6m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마나 회복 용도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도관이 없을 때는 그냥 멀리서 딜하셔도 돼요. 처음에 딜 사이클 굴러갈 때 그러니까 멀리서 딜해도 돼. 도관 썼을 때만 이러고 하고 나서 뭐 mana가 좀 부족할 것 같다, 아니면 이렇게 하면 이제 붙어주면 되고, 아니면 이게 붙는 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벼락은 길죠. 10m인가 그렇지 않나요? 10m. 벼락 10m. 어쨌든 그렇습니다. 붙어야 도관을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붙는 겁니다. 그죠? 버프는 상관없어요. 장막의 추가타 버프는 붙든 안 붙든 상관없다. 붙든 안 붙든 추가타 버프는 들어온다. 아, 상관없다. 없이 들어온다. 자, 어쨌든 요 붙어서 싸워야 된다는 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그 다음에 요게 있습니다. 역장이 있죠. 역장이 도관 터트리기가 쉽다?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글쎄요. 상황 따라서 도관이 더 쉬울 수도 있어. 아니, 그 저기 뭐지? 장막 버프 유지하는 게 도관 터트리는 데 있어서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지금 요 도관 터트리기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이것도. 역장이 도관 그 장막에 비해서 도관을 터트리기가 쉽다는 얘기가 있는데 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냐면 이게 이 터트리기 쉽다는 얘기는 뭐냐면 역장은 터지고 나서 2번 쓰고 나서 5초 동안 그 블랙홀이 남아요. 남아서 틱댐을 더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초 있죠. 5tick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5번이지. 5번 터트림. 이것 때문에 역장이 이제 도관 터트려가지고 마나 관리가 쉽다? 딱 5번이에요. 여기 도감을 보시면 역장 어디 갔냐? 아, 있다. 자, 여기 있으면 자리에 잠시 동안 전자기 폭풍이 사라진 자리에 잠시 동안 남아서 피해를 주고 적을 끌어당기는 역장이 생성된다잖아요. 이게 5초 지속됩니다. 그리고 1tick, 1초에 1tick이에요. 쭉 누르고 나서 쾅 하고 남는 거야. 없어지죠. 근데 지금은 역장이 있으면 여기에 팡 터진 다음에 남아서 5tick이 더 들어가요. 그래서 1초, 그러니까 5tick, 1초당 1tick, 5tick 동안 5초니까 5tick 동안 도관을 당연히 5번 터뜨리겠죠? 이겁니다. 근데 이거 비교해보면요, 여러분, 이거 남아있는 거랑 망토 해가지고 망토 걸어놓고 도관 걸어놓으면은 이거 신경 안 쓰고 계속 차거든? 오히려 장막 버프를 유지하는 게 플라즈마 망토를 끼고 있는 게 도관 터트리기가 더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상황 따라서 장막, 플라즈마 망토 그게 더 도관 터트리는 데 있어서 쉬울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요게 오해와 진실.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 이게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요, 역장을 두 번 딱딱 쓰면은, 그러니까 캔슬로 역장을 그냥 따닥 끊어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역장 쓰시는 분들은 빠르게 스택을 쌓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쓰면은 도관이 다 터진다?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2번 따닥 쓰면은 도관 다 터져버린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물론 이를 풀로 쫙 쓰면 다 터트릴 수 있겠죠. 천도방은 몰라요. 천도방은 사실 여러분 뭐 하냐면 그냥 우리 그거 있죠. 뭐 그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리면 뭐 천둥, 방전 이거는 글라스 기분엔 단일딜 가족사진 들려고 하면은 안 쓰는 게 맞습니다. 사냥터용이에요? 던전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준이 그냥 그거예요. 예를 들어 화염술사 장신구 못 쓰나요? 정해져 있죠. 대충. 불씨 쓰면 안 되나요? 써도 되죠. 랭킹 포기하면은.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막 어떻게든 딜을 올리려고 하는 거는 그 글라스 기분엔 레이드에서 가족사진으로 높이 들고 싶어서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이 얘기 다 하는 게. 그지? 그게 아니라면 사실 아무거나 써도 돼요. 아니요, 어비스에도 써도 의미 없어요. 그냥 딜 빨리 넣는 게 맞지. 그냥 완전 숙제용, 숙제. 1일 던전용입니다. 요건 오해와 진실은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맞아요. 자, 장막, 역장 비교해서 궁극기 돌입할 때 스택 많이 쌓을 수 있는 거, 평균적으로 많이 쌓을 수 있는 건 이거는 역장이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역장, 그러니까 장막은 요 버프 있죠. 요 플라즈마 망토를 쭉 다 시전을 하고 또 이제 중간에 한번 또 써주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살짝은 그냥 444로 털어버리는 역장 사이클에 비해서는 편의성도 조금 낮고 그리고 스택 돌입하는 게 평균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역장이 좀 더 쌓기 편함, 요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랑 역장이 스택을 좀 더 쌓아가지고 한 뭐 2stack 이 정도로 더 쌓아서 궁을 돌입하는 걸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이거 vs stack 뭐 2, 3stack 정도, 정확한 수치 모르겠습니다. 낮더라도 추가타 버프 가져가면서 저기 궁극기 때 추가타 버프를 가져갈 것이냐, 이 싸움이긴 해요. 이 싸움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되는 건 장막에는 평딜에서도 추가타 버프를 가져갈 수 있죠. 제 사이클로 하면은 444로 안 하고 저는 쓴 다음에 중간에 한번 날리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스택을 많이 쌓을 거야 그러면 이제 역장 하셔도 돼요. 저는 글기 초상화 싸움도 장막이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장막이 회피가 떠야 버프가 되잖아요. 이 얘기가 있거든요.
이거 아닙니다. 그냥 법 장막 이게 이것 때문에 좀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거는 그냥 플라즈마 망토가 지속되면은 추가 타랑 급소 회피 확률이 증가하는데 급소 회피 시에 번개 파장을 내뿜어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준다 있거든요. 이 급소 회피 시를 위에 조건에 넣어버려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아니다. 응? 요거는 회피가 다 버프다? 아닙니다. 요거 아니고요. 벼락, 저는 벼락 도관 장막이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어요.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 이 플라즈마 망토가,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 스택을 쌓기가 역장이 좀 더 편하다고 했잖아요. 장막은 아무래도 편의성이 조금 낮기는 하지. 근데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플라즈마 망토 원래는 이제 과충전인 상태에서 플라즈마 망토를 사용하면은 스킬 한번 쓸 때마다 이제 그게 되죠. 요렇게 과충전 쌓이죠. 그죠? 근데 여기서 원래 역장은 이걸 털어버린단 말이야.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스택이 쌓여요. 근데 원래 옛날 제가 초반에 딜 사이클에서는 이거를 넣어놓고 안 날렸어. 왜냐면 이걸 날리는 순간 장막 버프가 사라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걸 중간에 날려도 망토가 남아있습니다. 날아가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거 하나 말씀드리면 4번 스킬 날려도 구슬 날리는 거 써도 플라즈마 망토는 없어질 때까지 남아있다. 날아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이 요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4하고 지금 유지가 되죠? 한 2개 정도 쓴 다음에 구체를 날려요. 근데 날려도 유지가 되는 거죠. 망토가. 그럼 추가 더 버프를 있는 상태에서 낙뢰를 계속 유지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망토 넣고 다른 거 이렇게 좀 써주다가 망토 날리고 쓰고 이러면 이론상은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론상 역장 사이클 스택과 동일하게 할 수 있다. 근데 아무래도 현실 그 실전 딜에서는 뭐 한두 스택은 좀 놓칠 수 있겠죠. 뭐 무빙하다가 이걸 빨리 써야 되는데 못 쓰거나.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역장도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어쨌든 4번 스킬 날려도 날아간 동안 플라즈마 망토는 남아있다. 추가 타 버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 요렇게 일단 뭐 지금 여러분 이거는 제가 뭐 장막이 맞다, 역장이 틀렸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오해들을, 그러니까 장막이 간혹 쓰레기다, 장막은 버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에서의 오해가 이렇게 이런 오해로부터 그 장막을 버려야 된다는 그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요런 이제 장막을 사용해서 추가 타 버프를 사용하는 건 충분히 유의미하고 여러 가지 이런 오해는 아닌 것도 있고 반반 맞는 것도 있고 그런 부분, 실제 맞는 부분도 있고요. 오해가 아니라 진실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일단 장막이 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뭐 선택하실 분들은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고 장막판은 언제든 열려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Yeah. We've been through the long way, still standing tall. Fought the shadows, laughed at every fall.